경또야, 오늘도 무서운 괴물들이 백룸에 들어왔다는 소문이 있어.
설마 또 스키비디 토일렛 변기 괴물들이야?
그건 아니지만 찾다 보면 변기 괴물이 또 나오지 않을까?
이럴 줄 알고 난 이미 밥을 먹고 왔다고. 후후후. 변기를 보면서 밥맛이 없어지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경또 아주 똑똑하군. 그렇지만 오늘 백룸에 나타났다는 괴물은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에 나오는 괴물들이야.
새로운 노랑이야 파랑이 괴물들 말이야?
맞아, 엄청 어렵게 깼었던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2 안 보셨다면 꼭 보세요. 경또랑 제가 멋있게 클리어했습니다.
그런데 백룸에도 그 괴물들이 나왔다는 거지? 알겠어, 찾으러 가자.
잠깐! 가기 전에 또 백룸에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이거 뭐야, 변기통 로봇인가?
변기 메카, 아주 무시무시한 변기통 로봇이에요.
변기통을 또 로벅스로 주고 살 줄이야.
돈 주고 변기를 구매하는 변기 메카.
아니, 무려 600 로벅스잖아.
가격이 그런데 점점 너무 비싸진다. 성능은 엄청 좋아. 봐봐, 이거 봐봐. 응아 하면서 로봇이 알아서 잡아주는 거야.
<laughs>
그런데 여기 로봇이 공격하는 거 보니까 이거 색깔이 왜 노란색이지? 설마 이거 쉬야 하는 거 아니겠지? 쉬?
안돼!
<laughs> 여기서 이렇게 설마 뿌직하고 여기서 아!
저기요, 밥 먹는 또린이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고요.
또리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일단은 말하는 강아지 벤 한번 공격하러 가보자.
그래?
자, 말하는 강아지 벤 항상 우리의 실험이 되어주죠.
벤 어딨어?
자, 변신! 아, 갑자기 이거 타니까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
짜잔.
경또야, <laughs> 응아 잘하고 있니? 자, 말하는 강아지 벤 뭐야? 아니 얘도 우리가 더러운 공격을 할 줄 알고 도망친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
예! <laughs>
아니 이거 <laughs> 공격하는 색깔 왜 이래 이거.
아, 색깔이.
그리고 이 효과음이 뭔가 물 튀기는 소리. 이건 일단 잠깐 타지 말죠.
어디서 그리고 냄새가.
<laughs> 잠깐, 여기 있는 우리 저번에 구매했던 변기통 어디 있어?
나 여기 이미 장착했어.
이거 장착하고 가야지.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이게 더 왠지 깔끔한 것 같달까?
이거는 포근하잖아.
자, 그러면 새로운 괴물을 찾을 건데 텔레포트 해가지고 맨 밑에서 두 번째 있는 극장으로 오세요.
극장! 오랜만에 극장으로 왔어요.
여기 바로 뭐가 있는데?
뭐야?
뭐야 이거? 얘는 뭐야?
반반 다르네?
반반인데 진짜?
<laughs>
<laughs> 진짜 반반인데? 얘는 또 뭐야?
그냥 다 모르는 애들이지만 트로피가 엄청 많아. 아차, 여기 점프해서 여기 있는 것도 먹어. 아차.
짜프 짜프.
이거는 반반이다. 이것도. 이거 자세히 보니까 반반 트리케라톱스 공룡이었어.
공룡이랑 합쳐졌네?
자, 저를 타세요, 경또.
타볼까요?
<laughs> 타질 못하네요.
<laughs> 이거 타는 곳이 없어.
자, 이 안쪽으로 일단 들어가야 돼, 경또야.
너 커서 들어갈 수 있겠니?
<laughs> 아! <laughs> 반드시 들어갈 거야. 변신 해제. 영차, 변신 해제 완료.
저기요, 상어로 변신하셨어요?
<laughs> 네, 상어로 변신했습니다.
<laughs> 여기도 트로피가 있네?
이거는 여기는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이랑 반반 친구들이 엄청 많은데, 변기다.
변기!
아, 근데 변신하기가 싫어졌어요.
변기에 풍선이 달렸네.
자, 경또야, 여기를 일단 부셔.
부셔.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자. 자, 그리고 계속 직진해주세요.
찍긴.
우리가 찾는 건 엄청나게 무서운 파랑이라고요.
여기 트로피 있다.
이거야 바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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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또, 제가 바로 파랑이로 변신하는 무시무시한 괴물입니다.
아니, 레인보우 챕터 2!
아니, 갑자기 괴물로 변신하니까 경또가 맛있어 보여. 침 꼴까.
저 입이라면 내가 한 입에 꼴깍 들어가겠어. 안 돼!
아, 근데 아까부터 이게 무슨 냄새지? 저기요, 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거죠?
아.
아, 칵테. 아, 못 먹겠다.
저기야, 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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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직.
<laughs> 새로 나온 레인보우 시안이라는 괴물이에요. 엄청 무섭죠?
네, 무서워요.
자, 다른 것도 먹어봅시다. 아니, 얘는 더 무서운데? <laughs>
<laughs>
저기요. <laughs> 저 그냥 갈게요, 문 닫고. <laughs>
아까 저한테 뭐라고 하셨죠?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여기 있는 트로피도 먹을 거예요.
저한테 덤비지 마세요.
알겠어요. 옛날에 우리 토드스토 보안관 있잖아.
아!
여자 버전이 나왔어.
우와!
자, 이제 문 열어보면 이런 데도 트로피 막 있지 않을까? 요즘은 트로피 다 있네.
트로피!
뭐야? 밑으로 또 내려가 보자. 자, 아니, 공포영화인데 여기서 보니까? <laughs> 잠깐, 어딨어?
<laughs>
<laughs> 어이, 공포영화야 이거.
뭐야? 아니!
여기도 트로피 엄청 많아.
트로피 세상이네?
오, 좋아. 슬로우 셀린 달팽이도 있고요. 괴물들도 엄청 많네.
다양한 괴물들이 있잖아.
여태까지 못 먹었던 트로피 다 여기서 먹는 거야. 다 챙겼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
이제 돌아가죠.
냠냠냠냠냠냠. 상어인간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이 괴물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다니 안 되겠어. 너는 오줌을 발사해주겠다.
뭐야? 아니!
자, 자, 눈에다 오줌 발사!
아! 카테 카테! 아.
<laughs> 무시무시한 파랑이도 찾았으니까 파랑이의 친구 노랑이도 한번 찾아봐야겠지?
네, 노랑이를 찾아봅시다.
자, 노랑이를 찾으려면 텔레포트 해가지고 수영장으로 가야 돼요.
수영장 어퍼 어퍼.
자, 수영장에서는 역시 변기통 아니겠습니까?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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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뿌직뿌직.
잠깐만요. 무슨 소리죠?
뿌직뿌직.
<laughs> 저기요.
잠깐, 이 위에도 카메라 있는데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희는.
저거는 너무 높아요.
그래요. 여기서 도어즈 괴물 나올 텐데? 도어즈 괴물이 없습니다. 일단 저희 트로피 수집하고 다니죠.
트로피.
방금 돼지 괴물도 제가 얻었고요. 아, 이거 트로피잖아 그냥. 와, 이거 진짜 무섭다. 거미로 변신해서 경또야.
아니 이거 뭐야?
거미 오필라 버드. 어우, 맛있어 보이네요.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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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안돼! <laughs> 알려줘.
<laughs>
자, 다른 것도 한번 찾아야 되는데 이쪽에도 트로피가 엄청 많아. 어? 조심해, 도어즈 뒤에 괴물이 있어.
알겠어요?
일단 트로피 여기 있는 거 먹고. 괴물이 엄청 많네. 이게 왠지 노랑이인 것 같은데? 맞았어, 노랑이야. 이번에 새로 나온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2 괴물들, 노랑이야 파랑이.
노랑이.
파랑이가 더 멋있죠?
이거 이렇게 잡을 수 없나?
<laughs> 저를 자꾸 헬리콥터로 날려보내려는 거죠.
네, 이렇게 날려보내.
자, 여기 있는 것도 먹고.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이것도.
이건 변신하지 말자. 너무 무서워.
그래. 아니, 도어즈 괴물 피규어가 언제적 괴물인데 덤벼 이 녀석. 아!
도망쳐!
이쪽에 트로피 있으니까 다 가져가자고 일단. 아니, 레드 박사님이 3명? 자, 이것까지 다 먹었습니다. 이제 도망치자.
도망쳐!
알려줘. 아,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에서 나오는 쬐그만 머리 괴물들 기억해?
기억해.
우리가 그 친구들을 지금 구하러 가야 돼.
그 친구들 되게 귀여운데?
텔레포트 해가지고 반반의 유치원 쪽으로 텔레포트 하면 돼요.
네?
자, 여기 반반의 유치원. 이 밑에도 원래 괴물, 납납 괴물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 안 보이는군요.
자러 갔나?
자, 여기 있는 거 바로 이거야. 자, 미니 머리. 악자, 악자, 아, 올라가기 힘들어. 아. 자, 미니 머리로 제가 변신해 볼게요. 짜잔.
아니 뭐야! <laughs> 쪼꼬미들 엄청 귀엽다.
<laughs> 이거 뭐야? 지금 머리 자세히 보니까 이거 레드 박사님이랑 똑같이 생겼네.
그러게, 색깔만 틀린 것 같고.
이쪽에도 트로피 하나 있어. <laughs> 뭐야, 감자야?
뭐야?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나 하나만 집에 가지고 갈래.
안 돼. 지금 머리 3개가 하나라고.
이거 너무 귀여운데 쏙 빼갈 수 없나?
그러면 3개 다 가져가세요.
안 돼, 하나만 가져갈 거예요.
그럼 3개 다 가져가서 끙아 뿌직뿌직 할 거니까 가져가시라고요.
<laughs>
<laughs> 경또야, 우리 머리 큰 괴물도 찾으러 가야 돼. 얘네는 쬐그만 머리야.
그러게?
저를 따라오세요.
어쩌저쩌저.
자, 미니 헤드 말고 빅 헤드를 찾으러 갈 거예요.
큰 머리.
근데 여기서 둘 중 하나 랜덤인데, 아, 나의 운을 한번 시험해 볼게요.
나는 빨간색.
자, 하나 둘 셋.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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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안 돼! 아, 빨간색이었다니. 변기를 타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겼어요.
<laughs> 경또가 더 운이 좋았어. 자, 여기 있는 거 새 지렛대를 일단 들어주세요.
그쵸?
자, 여기서 괴력을 발휘하세요.
예!
뭐야, 여기 변기가 있잖아. 아니, 뭐야, 잠깐만.
뭐야, 로보트?
변기 로보트가 이제 변기에 들어가 있네.
<laughs>
이러면 고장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gasps> 트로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Big head.
짜잔.
와, 완전 크다.
엄청 크죠? 안돼!
여기 안에다 볼일 좀 봐볼까? 뿌직. <laughs> 다른 트로피도 좀 먹어볼게. 와, 아니 완전 무서워. 백룸에 있는 모든 변기 괴물들이 변기통 하나에 다 뭉쳐져 있어. 우액이라뇨. 지금 제가 더럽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다가 다 똥 붙일 거예요.
안돼!
<laughs> 자, 트로피 다 먹자. F다, F. 보라색 F. 다 먹어.
저기요, 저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잠깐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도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자, 여기 있는 거 다 먹었어요. 이제 우리는 기지로 가겠습니다. <laughs> 입구가 원래 엄청 큰 곳인데 우리 둘이 변신하니까 좁아졌어. 저기 좀 옆으로 가세요.
저기요, 비키세요.
<laughs> 우리 또 재밌는 거 찾으러 가자.
뭔데?
시안인데 purple cyan이라고 머리가 두 개 달린 괴물도 있대.
우와.
자, 텔레포트 해가지고 레벨 2로 오세요. 자, 레벨 2로. 자, 텔레포트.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좁아. 좁아.
저기요, 제 머리가 지금 합체가 됐다고요. 조심하세요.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자, 여기 있는 거야, 경또야.
어?
와, 이거 뭐야?
우와.
엄청 희귀한, 아주 무시무시한. 오, 엄청 크다. 경또야, 도망쳐. 우리가 덩치가 크지만 저 괴물을 이길 수가 없어.
잠깐, 나가지자.
<laughs> 경또야, 미안해. 나 먼저 갈게. 아니요.
안돼, 나 나갈 수가 없어.
난 나갈 수 있어. 아! 자, 이제 귀여웠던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는 끝났습니다. 경또.
이 뒤에 무서운 존재들은 뭐죠?
무서운 존재들이라뇨. 이거는 아주 고귀한 화장실입니다.
왜?
<laughs> 여기 화장실 괴물들이 skin pack으로 나왔거든.
화장실용 glitch pack.
Glitch pack 한번 구매해봐야겠어.
어메.
구매. 아, 근데 진짜 무섭다 지금 보니까.
아니,
와, 뭐야.
방금 잠깐 보였는데 엄청 무서웠어.
<laughs> 자, skin pack. 카메라맨. 와, 얘만 해도 엄청 무서운데?
이 glitch로 팔이 변했네.
아, 근데 얘는 팔로 움직인다. 이거 뭐야.
아! <laughs>
<laughs> 다른 것도 한번 변신해볼게.
이건 너무 무섭고.
두 번째 거. 우와, 이게 glitch로 된. 근데 변기가 좀 신기하게 생겼다.
그러네.
변기가 뭔가 막 탑재돼 있어 막. 근데 glitch가 돼가지고 좀 너무 무서운데?
세 번째.
이건 또 뭐야?
세 번째 거.
얼굴이 다 두 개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아, 진짜 얼굴을 쉬지 않고 흔드네. 아.
<laughs>
<laughs> 경찰도 있는데 군인도 있거든. 내가 군인으로 변신해볼게.
난 경찰 변기.
군인 아저씨. 우리 이쪽으로 와봐요.
짜잔.
잘 보이지가 않아요.
짜잔.
군인 아저씨는 이렇게 생겼는데, 와, 나는 꿈에서 이런 경찰 보면은 바로 기절할 것 같아.
체포하겠다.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밑으로도 한번 내려볼게요. 아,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어? 아니, 400 로벅스 주고 샀는데 저기요.
400 로벅스 없어졌어요.
아, 이게 끝이라고요? 잠시만요. 아니 뭐야, 덩치가 커가지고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얼마 안 됐네.
6개.
또린이 여러분들, 백룸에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2 괴물들이 나타났어요.
변기 괴물들도 많으니까 간식 드시면서 하지 마세요. 왜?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